대한민국의 역사가 75년 우리 건국 역사와 대한민국 역사가 같이 갑니다. 일제의 압제에서 광복을 맞고 또 우리 건국 위대한 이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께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또 삼권분립 또 대한민국의 이 민권을 위해서 나라를 만드셨습니다. 1948년도에 건국을 부정하는 세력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건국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우리 대한민국 헌법을 만들었는데 그 헌법의 중요한 가치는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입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다. 그리고 건국의 헌법 전문에는 인권 문제와 국민의 권리의 문제를 적고 있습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리고 모든 위정자들은 국민의 뜻에 따라야 되는 거다. 이렇게 우리의 헌법에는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유민주주의가 공산사회주의하고 다른 것은 거짓과 불의에 저항을 하라는 겁니다. 거짓의 세력에 침묵하지 말고 불의의 세력에 굴종하지 말고 자유를 위해서, 인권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불의의 세력과 저항해서 자유를 쟁취하고 국민의 권리를 쟁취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입니다. 또 하나, 대한민국의 헌법에는 정당의 자유로운 정당활동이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특히 87년 헌법 개정 이후에 가장 중요한 대목이 대통령 직선제와 정당의 자유로운 활동입니다. 우리는 2016년 그 겨울 그 동토와 같았던 거짓 세력, 불의의 세력, 배신 세력, 공산사회주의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무너뜨리고 죄 없는 대통령에게 마녀사냥식으로 죄를 덮어씌우고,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대한민국 대통령을 탄핵시켜버렸습니다. 그 절차와 과정, 제가 국회에 있으면서 그 절차와 과정이 전부 다 잘못됐고 그들이 제시하고 있는 모든 증거가 다 거짓말이다. 우리는 그것을 알고 2016년 그 겨울부터 오늘 이 순간 7년째 대한민국의 거짓 세력과 불의의 세력과 그들과 결탁하고 있는 소위 말하는 용기 없는 껍데기 보수 세력과 김정은과 같은 붉은 좌파 세력들과 우리는 7년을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2017년 3월 10일 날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거짓 탄핵당할 때 그 헌법재판소 앞에서 태극기만 들고 저항했던 5사람이 돌아가신 사실을 대한민국의 어느 언론방송도 어느 정치인도 어느 정당도 그분의 죽음에 대해서 침묵을 하고 다 굴종해버렸어요. 그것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바라는 자유, 우리 아들, 딸과 우리 손자, 손녀들한테 물려줄 자유, 그 자유는 억울한 죽음이 있으면은 반드시 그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진상규명을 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합당한 보상을 해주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닙니까, 여러분? 그날 불법 거짓 탄핵에 저항하던 태극기만 들고 아침밥 잘 드시고 손자 손녀들 배웅을 받으면서 나왔던 5분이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어요. 우리는 그 현장에서 그것을 목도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중에서도 그 현장에 있었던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증인이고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역사의 진실을 밝혀줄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침묵하고 대한민국의 언론방송이나 대한민국의 어떠한 정치인도 어떠한 정당도 저항하지 않다가 저항하지 않고 태극기만 들고 그 자리에서 돌아가신 분이 5분, 인사불성으로 119에 실려서 병원으로 가신 분 10분, 집으로 바로 후송되신 분이 수십 명, 우리는 그 현장에서 수십 명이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모습을 목격했지 않습니까?
그러한 진실을 밝히는 것이 정치인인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죽음의 진상을 규명하는 것이 정당의 역할인 겁니다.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외면하고 굴종하고 침묵하고 용기 없는 자들이 등 돌릴 때 우리 공화당의 전신인 대한애국당과 저 조원진과 우리 우파 자유우파들의 여러분들은 그 진상규명을 위해서 광화문에다가 텐트를 치고 투쟁을 한 겁니다.
맞습니다.
그 결과 2019년 국정감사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분명히 있다. 소방청에서 시인을 하고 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원인은 저희들이 만들어낸 겁니다. 2017년 3월 10일 죄 없는 대통령이 멀쩡한 대낮에 탄핵을 당하고 그 배신 거짓 촛불 세력들 그들에 의해서 마녀 사냥당하고 헌법재판관들의 잘못된 역사관과 잘못된 왜곡된 진실을 가지고 국민을 속일 때 거기에 저항하던 다섯 분들의 죽음에 대한 진상을 밝히는 것이 바로 정의고 그것이 바로 진실이고 그것이 바로 자유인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충실하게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지켰고 우리는 그분들의 죽음의 진상을 규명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인권을 살리는 것이고 그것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다. 그렇게 우리는 투쟁을 하고 천막을 치고 광화문 투쟁을 한 겁니다.
맞습니다.
멀쩡한 대낮에 붉은 손으로 검은 손으로 회색의 손으로 저 푸른 하늘을 가린다 하더라도 진실은 살아있고 자유는 살아있고 정의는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억울한 죽음을 밝히는 것이 용기고 억울한 죽음을 밝히는 것이 자유고 그것이 정의인 겁니다. 억울한 죽음을 등 뒤로 하고 자기들의 자당의 이익을 빠지고 자기들의 이익에 쫓아가고 진실을 외면하고 돌아가신 분들의 진상규명을 외면한 대한민국의 언론방송은 죽은 언론방송이고 그러한 정당들은 껍데기 정당이고 그것을 외면한 정치인은 용기 없고 대한민국을 팔아먹은 정치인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이, 우리 공화당 가는 길이 힘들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야 합니다.
맞습니다.
검찰 조사에서 서면 조사만 하고 저를 경찰 검찰에서 소환 한 번 하지 않고 1년 6개월을 구형을 때린 검찰, 수많은 유튜브들이 그 현장을 찍고 그 유튜브를 보고 분노한 국민들이 광화문으로 몰려오고 그날에 처참한 공권력에 의한 폭력을 직시했던 분들 150명 중에서 110명이 119에 실려가고 진단서를 끊고 지금도 그날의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분이 있는데, 엄연한 진실이 있는데 거짓의 목소리를 가지고 그 진실을 덮는다고 거기에 덮여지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정의의 길이었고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대한민국 정치인으로서 정당으로서 정의가 살아있다고 믿는 우리 국민들로서 당연한 도리를 한 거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오늘 재판부의 판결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즉각적인 항소를 통해서 법정에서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대한민국다운 정당활동인지, 무엇이 헌법 가치를 지키는 정의의 행동인지를 우리는 반드시 재판정에서 밝혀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7년차 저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 동지들과 함께 정의의 투쟁을 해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당대표로서 저와 함께 재판에서 억울한 판결을 받은 그분들도 항소를 통해서 그분들의 억울한 판결을 반드시 뒤집어 놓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현장에 있었고 수많은 유튜버들이 그 현장을 찍었고 수많은 진실의 목소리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진실의 길은 그렇게 힘들고 정의의 길은 그렇게 힘들다 하더라도 그 어떠한 거짓의 세력이나 불의의 세력에는 타협과 굴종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공화당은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이 가시밭길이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이 고통의 칼날에 선다 하더라도 용기 잃지 마시고 당대표인 조원진이가 목숨을 다해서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지키고 정의로운 나라, 진실의 나라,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 그러한 나라를 물려주는 그날까지 함께 투쟁합시다. 오늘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직접 참여해서 보여주신 동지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더더욱 똘똘 뭉쳐서 우리 공화당이 살아있음을, 자유우파 국민이 살아있음을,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 불의가 아니라 정의가 살아있음을 온 국민들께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대표님! 조원진!